놨으면 한 턴에 들어갔을 텐데. 길 위에 서 있을게요, 일단. 여기 얘는 신경 안 써도 돼. 자리를 바꿔줄까, 얘랑? 안전하게 하자. 자리 바꿔. 아, 딜이 안 들어가죠. 예, 석궁병 하나 가셨고. 오, 상아가 퀘스트였구나. 와, 인구 또 폭발하겠는데? 야, 인구 진짜 장난 아닌데, 늘어나는 속도가. 행복이 문제야. 이거는 외교로 커버해야 되는데, 텅골드만 회복되면은 소금 같은 거 사와야 돼. 송로버섯이랑 요런 거를 사와서,
Ma'alob k'iin, anakti.
예, 사와야 돼, 사와야 돼.
Bayete.
마추랑 수도 빼고 나머지 두 군데는 성장 억제 한번 걸게요. 우티크를 땄을 때 분명히 저기의 인구 때문에 그거 뭐냐, 그게 있어. 여기 배들이 있네. 우티크는 함락을 한 왔다 갔다 몇 번 해야겠다. 기사로 와리가리 해야겠는데? 죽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이게 또 여기가 험지라서
Aparantoyan aliliron.
국경 개방 안 팔아요.
Le k'u'x t'in le chu'unts'il.
어휴, 야, 사방에서 나랑 친목질 들어오죠? 아, 이거 우티크는 와리가리 몇 번 해야겠네. 따자마자 바로 다시 함락되고 막 그럴 것 같아. 그러면은 밀리 유닛, 아이, 좀 여기 좀 비켜 좀, 아이. 밀리 유닛이 여기 좀 많이 있어야 돼, 충분히. 이번 턴에 딸 수 있나? 이미 엎질러진 물이야. 얘가 딱 따자마자 바로 다시 빠져가지고 와리가리를 시켜주는 게 내 그건데, 아, 이번 턴에 안 되겠다. 모자라죠, 딜. 다음 턴에는 되긴 하는데 한 턴 차이로 애들이 많이 다치니까 얘는 다음 턴에 거의 무조건 죽을 것 같거든.
뭐야 얘. 와, 내 이단 신문관 내가 하나 내 유지비 없어가지고 이단 신문관 내가 안 만들었는데. 야, 진짜. 와, 내 사막의 전설 어쩔 거야 이거. 저 미친. 저 진짜. 아, 진짜. 일단 모스크는 사자. <laughs> 일단 모스크는 사고, 모스크는 살까? 모스크는 일단 사는 걸로. 아이, 근데, 사막의 전설. 아이, 종교에 너무 미련 갖지 마. 모스크는 사자. 일단 모스크는 사고. 아, 여기다 이단 신문관 하나 놔뒀어야 되는데. 예. 아, 나 선지자 들어오는 거 못 봤어. 국경 개방도 안 해줬는데 얘가 지 맘대로 쑥 들어왔어. 들어오는데 쉽지 않았을 텐데 국경 개방 안 해줘가지고 그냥 비집고 들어왔네. 오, 나 11조 그거 없어졌다. 이 사막의 전설. 자, 여러분 잠깐 눈을 감으세요. 레드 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아무 일도 없었어. 아, 여기 있었구나, 얘. 자, 잠깐, 내가 영국에다가 국경 개방을 해줬니?
Hello again.
안 해줬는데요.
Go on.
한 턴에 이렇게 못 올 텐데 길이, 아, 두 턴에 걸쳐서 했다면 됐어, 됐어. 됐어. 에이, 내 사막의 전설 건들지 마라. 진짜 나쁜. 예. 사막의 전설 건들지 마. 아, 빨리빨리 할게요. 예, 아까 했던 거니까.
좀 희생을 입더라도 선지자 석궁병까지 여기로 집어넣으면은 딸 수 있을 것도 같은데. 아까 진짜 딜이 깨알 만큼 모자랐거든. 석궁병 죽으면 얘로 다시 보충하면 되는 거고, 소모하면서라도 저거는 도시를 한 턴이라도 빨리 먹어야 돼. 얘는 체력 회복 좀 시킬게요. 길 여기까지 뚫었죠? 이 성체보다는 이쪽 언덕으로 길을 뚫는 게 나을 것 같아. 얘는 그냥 일단 대기. 얘도 이제 기사가 이쪽으로 이제 가서 함락시킬 수 있도록 길, 여기가 길이고, 평지, 평지. 이렇게는 못 가. 이렇게 가려면 얘한테 제토시아 잡히기 때문에 이 정도에 있는 게 맞겠다. 그리고 얘는 여기 파이크병 하나 전진시켜서 이렇게 딱 대치만 시켜줘. 고정시켜 놓고, 다른 도시 대학 내가 하나 넣었구나. 대학 둘 넣자. 성장을 좀 정체시켜야겠어. 성장 정체 걸어놓을게. 성장 억제. 수도만 성장 놔둬놓고 다른 도시 두 개는 성장 억제로 인구 증가 안 하도록 일단 막아놓을게. 파카리 시스티나 마야랑 저기 뭐냐 어디 평협했구나. 얘는 여기 양 됐어. 파이크병 됐어. 아, 얘 이 자리 좀 어떻게 좀, 아, 이 자리만 좀 비켜주면 진짜 좋겠는데, 아, 너무하네 얘 진짜. 아, 저 진짜 이거, 아, 눈치 없는 부쿠레슈티. 아, 얘가 눈치가 없어. 넌 씨눈, 아.
창병이 그냥 희생하는 거예요. 이 자리 기사 내려갔어 지금. 아, 이 자리 뺏기면 안 되는데. 버텨, 버텨, 버텨. 하, 뺏겼다 저 자리. 예, 이거 돌격해서 다시 저 자리 찾아야 돼. 야, 이 자리를 뺏기면은 도시 D를 다 넣어도 들어갈 자리가 어떻게 되겠지? 예, 되기는 돼. 잠깐 얘가 빠지면 되는데, 문제는 얘가 여기 서버리면은 이제 얘도 노출이 되니까 석궁병도 이제 아픈데 얘들이 쭉쭉쭉쭉 들어올 수 있어서, 아, 이 자리 어떡하냐. 괜찮아, 괜찮아. 밀 수는 있어. 예상보다 병력 피해는 커지겠지만 머스킷병이 이제 적절할 때 나와주는 바람에 밀 수는 있어요. 근데 바로 수도까지 못 들어가고 한번 정비를 해야 된다라는 차이가 있을 거예요. 밀 수는 있을 거야. 있을 거야. 있어야 돼. 아니, 있어야만 돼. 딜은 돼. 얘 때문에 이제 못 들어가는 거지. 딜은 돼. 어떻게든 얘를 밀어내야 되는데 지금 딜은 됐거든. 이 자리만 걷어내면은, 아이씨, 머스킷병 세다. 아, 실수했다. 오늘 좀, 아, 오늘 자꾸 이런 모습 보여주네. 미안해. 석궁을 뒤로 한 칸 뺐어야 돼. 아, 이게 내가 저기 뭐냐, 컴퓨터 오버클럭한 거 안정화시키느라고, 예, CPU 좀 혹사시키고 있어요. 체력 없는 애 얘를 희생하자.
얘를 희생합시다. 너 체력 없잖아. 미안해 기사야. 그동안 수고 많았어. 도서관이 있네? 자, 금 143 걸작 하나. 일단 괴뢰정부 만들고 걸작을 가져와야죠. 걸작은 가져와라. 수도로. 그리고 빠질 수 있네? 어차피 빠져봐야 죽을 거긴 한데 일단 빠질게. 그리고 일단 한번 빨피를 만들어 놨으니까 와리가리만 하면 되고요. 와리가리만 하면 되고, 저기 와리가리 몇 번 하면 인구 토막 나서 점령할 거니까 성장 억제 안 걸어도 돼. 인구가 토막 날 거야. 인구 1이 된 상태에서 아마 합병할 듯. 여기는 전파해도 돼. 모스크 지을 수 있게. 수도만 안 건드리면 나 종교는 관대하거든. 수도만 안 건드리면 돼. 기사 하나 새로 뽑을게요. 아, 제가 죽어야 뽑을 수 있구나. 필요 없는 길을 좀 지우자 이제. 유지비가 압박이야. 어차피 언덕길은 내가 유지비가 안 드니까 괜찮은데 언덕길 아닌 거는 좀 지워야겠어. 이런데 요런데 길 하나 지울 때마다 유지비 1원씩. 일단 여기는 정말 필요 없다. 이제는 제거. 여기도, 아, 여기 또 애들이 좀 있긴 하구나. 살짝? 여기 있자 그냥. 얘는 체력이 달았으니까 일단 우티쿠를 한번 함락했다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 얘들은 시선이 저쪽으로 쏠리게 되어 있어. 어쩔 수 없어. 뭐 경험치나 먹지 뭐 여기서. 얘는 쏙 빠져서 너무 쏙 빠지면 안 되는데, 아, 얘랑 얘랑 자리 바꿨어야 되는데, 네, 너무 안일했구나. 일단 빠져서 체력 회복 시킬게요. 있어봐야 죽어 저기서는. 얘는 대기. 2단 신문관은 여기서 자 그냥. 2단 신문관 세워놓으면은 선지자가 저 이상한 짓은 안 하거든요 보통.
얘가 죽을, 아, 여기 좀 비켜주면 진짜 좋겠는데. 저기만 비켜주면 정말 좋겠는데. 일단 대기. 파이크병. 기사 하나 더 만들게요. 저 분명히 죽을 게 뻔하니까. 석궁병도 하나 더 있으면 좋긴 한데, 예, 감기 걸려가지고 지금 코가 좀 막혀 있습니다. 예, 도시 쪽으로 어그로가 쏠리거든요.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인공지능이 한계이기 때문에 얘는 죽을 거고, ZOC가 잡혀있는 상태로 들어갔기 때문에 빠져나오지는 못해. 저 기사는 잡으면 돼. 그럼 나는 이 기사만 어이? 야, 이거 ZOC 이거 바뀌었나? 뭔가 이게 메커니즘이?
Aparantoyan aliliron.
어떻게 와리가리가 되지? 예전에 안 됐던 것 같은데? 뭐 이렇게 바뀌었어요, 저거? 메커니즘이? 행동력이 4여서 그런가? 난 모르겠다. 근데 <clears throat> 뭔가 메커니즘이 내가 생각한 거랑 다르네. 근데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여기 와리가리는 이 기사가 하면 되는 거고, 예. 한 턴에 들어가지거든요, 어차피. 딜을 어떻게 넣어야지 효율적일까? 하나, 가능하면 이 기사를 잡아버리고 싶은데, 여기 창병 있지. 여기를 잡아버리고, 석궁병들이 여기에 좀 노출되긴 하는데 어차피 전장은 이쪽으로 옮겨졌으니까 이제는 괜찮을 것 같아. 그리고 여긴 ZOC 확실하게 내가 이제 확보했으니까 와리가리 하면서 얘도 쌈 싸먹으면 될 거야. 이거 잡고 싶다, 얘는. 그리고 사실은 얘도 얘를 잡고 싶어가지고 얘만 잡으면 한동안 와리가리 당할 일은 없는데 딜이 부족하죠. 아, 얘만 좀 비키면 모든 게 만사 행복 해피한데 진짜. 아이.
괴뢰정부로 만들고 다시 뒤로 쏙 빠지고, 얘는 여기가 장창병이 달라붙긴 했지만 여기 성채 있으니까 이 자리는 이제 내줘도 되기는 하긴 하네. 이 자리를 내줘도 상관없긴 한데 감기 걸렸어요. 하나 잡을게 그냥. 그리고 우리 창병이 지금 왔으니까 얘를 이쪽으로 붙이면 돼. 이쪽 전선 유지하면서 여기에 온 거는 신경 쓸 필요 없어요. 도시가 커버할 수 있어요. 저희 강이 있어가지고 이동력을 다 소모해야 되거든. 강 건널 때는. 뭐 이렇게 뭐 여기 사슴 목장 지어야지. 어이, 얘가 있었네. 콜로세움 만들었죠. 이제 여기서 이제 킵에 뜨시면 됩니다. 조폐국? 여기 금이 있나? 없잖아. 시장. 말 팔아야겠다. 줄루가 또 카르타고랑 저러네. 기사 나왔고, 이 길 위에 놔두면 돼요. 굳이 길을 벗어나려고 하지 말고. 자, 여기 도로 뚫었고, 여기 두 개만 뚫으면 되네. 아, 성채는 진짜 괜히 만들었어. 저는 오바였어 진짜. 그렇게까지 어려운 상황은 아니었는데. 에이 진짜. 야, 가져갈 게 뭐가 있다고 우리 걸 가져가니? 가 아니라 우리가 많이 성장했어요. 이게 계단식 농장에서 인구 폭발시키면서 과학력이 많이 늘었어. 천문대 마저 지을게요 이제. 아, 그걸 훔쳐가니? 야, 독한 놈. 가져갈 게 없어서 <laughs> 벼룩에 간을 빼먹어라 진짜. 여긴 조폐국 만들어야겠다. 자, 말 팔아야 돼요 테오도라한테. 두 마리에 75원.
Μέλημα.
와, 안 산다. 딴 애한테 팝시다. 얘도 우호선언 했거든.
Ma'alob k'iin.
아니, 얘가 아니었나? 여기. 우통 깐 형이구나.
Pagyo.
이 형이었어. 두 마리에 75원 사세요.
Maso.
Thank you.
일꾼은 열심히 이제 쓸데없는 타일을 지워서 저기 유지비를 좀 확보해야 되겠는데, 평지에 만든 도로가 F10 눌러보면은 길이 이제 자세히 편하게 보이죠. F10을 누르면 여기랑 여기를 지워야 돼. 평지 도로는 죄악입니다. 지워, 지워. 필요 없어 이제. 갑자기 고전 게임이 됐죠. 저 버튼을 누르니까. 이제 여기 그 애들 체력 한번 싹 채운 다음에, 체력 한번 채운 다음에 카르타고를 밀면은 돼. 이미 이제 카르타고는 이제 국력을 거의 다 소진했기 때문에 별로 저항이 없을 겁니다. 비단을 그냥 성채 지우고 비단으로 다시 바꿔야겠어. 아, 저 장군을 엎은 거는 완전 쫄보짓이었어. 그리고 샤카와 국경을 마주하게 되는데, 어떡하냐. <laughs> 글쎄, 뭐 어떻게 되겠지? 여기 길도 지울게요. 유지비 좀 아꼈다. 그리고 일꾼도 이제 그냥, 예. 아, 좀 비키라고 아저씨. 일꾼도 하나는 지워야겠어. 선지자만 계속 보내고 있니? 예, 감기 걸려가지고 코 막힌 소리 많이 나죠. 얘 정리하면은 이제 얘가 일로 들어가서 체력 회복하고. 아따, 배 많다. <coughs> 해안가에 석궁병 3개 지어놓으면은 이런 광랩하겠는데? 이게 다행인 게 카르타고가 테크를 머스킷 쪽으로 탔기에 망정이지 위쪽으로 타가지고 저게 갈레아스만 나왔어도 저기 해안 포격 때문에 내가 버티지를 못했을 거야. 진짜 다행이야. 아이, 치워 치워. <clears throat> 와따, 역시 머스킷 진짜 안 죽는다. 여기 섣불리 들어가면 안 돼요. 예, 싸먹힐 수가 있어. 들어가도 될 것 같긴 한데. <laughs> 일꾼 하나 주워. 일꾼 하나 그냥 공짜로 먹었네? 게이드? 그래서 렙업이나 시킬까? <clears throat> 집어넣고 싶은데 얘한테 ZOC 잡혀가지고 못 들어가. 레벨업 얼마 안 남았네? 레벨업이나 하자. 와, 얘 행군 찍을 수 있어. 이게 좀 고민인 게 행군을 찍어야 되나 이거를 찍어야 되나 이게 좀 고민이야. 이거를 찍어야지 이제 사정거리랑 그리고 이제 두 번 쏘는 병참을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데 행군이 진짜 좋거든요. 행군은 내가 체력이 그냥 저절로 저절로 계속 회복해요. 이게 진짜 좋은데 행군이. 특히 이제 석궁병의 시대가 이제 사실상 이제 거의 끝나고 그 게틀링으로 변신하는 시점에서는 행군이 좋아. 게틀링은 이제 거의 근접 유닛처럼 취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내가 대포테크 가고 있지. 일단 석궁병의 시대로 카르타고를 밀고, 게틀링은 아직 한참 멀었잖아 어차피. 피사 한번 노려보자. 할 수 있을 것 같아. 피사 아직 안 뺏겼지. 피사 가능할 것 같은데? 좋거든. 아 몰라, 병참 빨리 찍을 거야. 원딜러가 딜을 해야지. 씨. 여기 도시에 들어가서 그냥, 아 아니야, 그게 아니야. 카르타고 밀어야 돼. 전쟁 오래 끌지 말자. 얘랑 얘 체력 회복 한 턴만 하면 되고, 석궁병은 다 멀쩡하잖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여섯 일곱. 오케이, 충분해 숫자는. 여기에 상대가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가보자. 언덕을 통해서 허벌판이죠. 밀어칩시다. 전격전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전격전 갑시다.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확인하고. 길이 뚫리다 말아서 그렇구나. 여기 길만 뚫리면은 진짜 한 번에 쑥 가겠는데.
얘를 일로 놓고 기사가 여기 타일을 선점해야 돼. 약탈하고, 오! 약탈하면 끝나냐? 한 다음에 옮겨야 되는데, 아이 참 욕심이었다. 여기를 그냥 틀어 막아버리고, 아, 요쪽으로 뭐 하나 튀어나온단 말이야 이거. 아이, 그 튀어나오는 애들 골치 아픈데. 얘한테 제트옷이 잡혀가지고 이렇게 한 번에 못 가는 게 문제야. 잠깐만, 기마병 나온 거 어디 갔지? 뭐야, 아, 대상이구나. 턴골드 여유 생겼죠. 아마 시장 뭐 만들어졌나 보지? 길 지웠고 지웠고. 그러면 평지, 언덕이 아닌 곳에 지은 길은 꼭 필요한 거 말고는 없죠? 여기 두 개 필요한 거고, 여기에 길이 없구나. 연결되면은 되고, 길은 됐다. 길은 됐고, 길을 이쪽으로 옮기면은 돈을 아낄 수 있겠다? 그것까지는 안 해. 그것까지는 좀 오바고. 자, 이걸로 또 행복 커버합시다. 정복전쟁을 위해서는 이제 행복이 받쳐줘야죠. 아직은 수리할 때가 아닌 것 같고, 이쪽에 있는 병력은 계속, 멀리 못 나가기 때문에 일꾼 하나 지워도 될 것 같아.